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단원입니다. 몬순 아시아와 오세아니아를 주제로 하려고 하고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몬순 아시아와 오세아니아 기본 문제 그 앞 단계에서 할 거고요. 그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몬순 아시아의 자연 환경입니다. 그래서 이 자연 환경에 대해서 좀 간단히 알아볼 거고, 이 자연 환경은 우리가 했을 때 기후랑 지형으로 구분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자연 환경은 자연 환경이 전통적 생활, 생활 양식, 생활 모습이라고 할까요? 전통적 주민 생활, 생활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자연환경이 전통적 주민 생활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렇게 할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주민을 영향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쪽에서 이 기후가 어떻냐, 지형이 어떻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렇게 주었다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영향을 많이 줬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과 관련해서는 뭐 여러분들 우리가 했던 것처럼 뭐 농업에도 영향을 줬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네, 음식에도 영향을 줬고, 그 다음에 가옥, 그 다음에 뭐 의복, 뭐 이런 것들에도 영향을 많이 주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영향을 줬다라는 것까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문환경이죠. 인문환경에 영향을 줬던 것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산업입니다. 산업. 그래서 산업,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자원, 뭐 이런 것들에 영향을 줬다라는 거. 사실 산업이나 자원이나 그게 그건데 <clears throat> 자원, 산업 뭐 이렇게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4-1 단원은 이 자연환경과 전통적 주민생활 있는 내용들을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인문환경 내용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고 그 다음 부분들을 문제를 접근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좀 위로 띄워볼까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지도에 표시된 A2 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거 다 배웠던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 한번 다시 정리해 보고요. 제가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까지는 안 했지만 그 시험 문제는 이렇게 다 배웠다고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 요 인도 위에 이렇게 표시된 지역, 요거 어디죠? 네, 히말라야 산맥이죠. 그래서 지형과 같은 경우는 뭐 산지, 뭐 고원 이렇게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히말라야 산맥이 있고요. 이 히말라야 산맥은 신기조산대고 그 다음에 화산 활동이 없다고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륙판과 대륙판이 충돌해서 그래서 뭐 이렇게 써주죠. 대륙판 vs 대륙판이라고 해주시고, 그래서 화산이 없다. 화산 없다. 뭐 요 정도 했었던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륙판과 대륙판이 충돌한다. 네, 맞는 설명입니다. 자, B 보겠습니다. 일본, 필리핀, 뭐 여기 인도네시아, 여기 뉴질랜드 북섬까지 이렇게 섬이 일렬로 쫙쫙 이어지는 거, 이거 판의 경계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산지 고원 이렇게 말고, 산지 고원 말고, 그다음에 뭐 열도 혹은 뭐 섬, 열도가 사실 섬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얘네들은 환태평양 조산대에 위치해서 화산, 지진 활동들이 많이 있고, 그 신기조산대라서 그 신기조산대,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신기조산대죠. 그래서 뭐 그것과 관련된 뭐 여러 가지 그 광물 자원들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석유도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천연가스도 나오고, 그다음에 뭐 주석 뭐 이런 광물 자원들이 나오는 것이 바로 이런 특징들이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환태평양 조산대 일부다. 네, 맞는 설명이고요. 자, D 보겠습니다. D. 뉴질랜드 북섬인데요. 뉴질랜드 북섬까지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열도 섬 이렇게 되어 있고, 환태평양 조산대인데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서 뭐 여기 적을까요? 일본, 필리핀, 뉴질랜드 북섬 뭐 요 정도들이 해당이 됩니다. 뭐 인도네시아, 뭐 말레이시아, 뉴질랜드 북섬 뭐 이런 데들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 뭐 이런 것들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D에는 활화산과 온천이 분포한다. 뭐 그래서 네, 맞죠. 그래서 화산 지진이 있고 온천 이런 것들도 발달한다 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E 보겠습니다. E는 뭐 여러분들 잘 몰라도 이렇게 꾸불꾸불 복잡한 해안선인데 여기가 깊고 깊고 좁은 만이죠. 이게 뭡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빙하지형도 있어요. 빙하지형도 있는데 빙하지형은 뉴질랜드 남섬 남쪽에 가까워 있으니까 그러고 피오르드 해안이 있습니다. 이 정도 알아주시면 되고, 자, 이거 했던 거예요 다. 자, A의 산지는, 히말라야 산지는 C의 산지보다 형성된 시기가 이르다 라고 되어 있는데 A는 신기조산대잖아요. C 뭐야? 좌철 우탄, 우탄 오른쪽 뭐죠? 오른쪽 석탄 나오는 건 고기조산대 뭐 이렇게 해서 히말라야 산맥 말고 여기는 뭐 그 오스트레일리아 동쪽에는 그레이트 디바이딩 산맥이 있어서 여기는 우탄에서 석탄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 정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뭐 교과서에는 이거 말고도 뭐 있었죠. 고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고원이 있어서 티베트 고원이 있었고 데칸 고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데칸 고원은 옥화 정도 알아주시면 좋겠다라고 했었던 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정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형성된 시기가 이르다라고 했는데 여기는 고기 습곡산지죠. 네, 우탄 고기 습곡산지. 그래서 석탄이고 우탄이라고 해서 외우라고 했었던 거. 정답 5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것들에 해당하는 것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그래서 요 정도 수준이면 굉장히 잘 나오는 거고 많이 나오는 거고 요 정도까지 깊게는 나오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는 국가의 우표에 그려진 전통 의복입니다. 전통 의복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자, 남성복은 바롱 타갈로그이며 여성복은 바롯시아라고 해서 바롱은 상의 하단을 바지 안으로 넣지 않고 바깥으로 내놓은 채 입는 것이 주로 파인애플 마닐라 3. 그래서 마닐라 3 이 힌트죠. 그래서 마닐라 뭐죠? 네, 필리핀의 수도입니다. 그래서 의복 중에서 뭐 여러 개가 있는데 바롱은 필리핀이다. 뭐 이런 것들이 시험지에 나온 겁니다. 자, 아오자이는, 네, 아오자이는 어딜까요? 아오자이는 베트남인데 왜 베트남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주로 통기성이 좋은 천으로 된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아오자이는 일반적으로 베트남, 바롱은 뭐 필리핀, 뭐 그래서 각 해당하는 국가들이 막 있어요. 그래서 뭐 몇 가지 더 해볼까요? 뭐 치파오는 중국, 뭐 사리와 도티 딱 봐도 인도 느낌 나죠. 그래서 뭐 요 정도, 저도 뭐 다 외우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요 정도가 수능특강에 안내되고 있으니까 요 정도를 알아두면 너무 좋고, 아오자이, 사리와 도티 뭐 이 정도 자꾸 보다 보면 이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가나, 필리핀이랑 네, 베트남 특징들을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통적 주민생활 이렇게 되어 있고, 인문환경 하기 전에 국가별 특징 뭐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필리핀, 베트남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자, 가에서 신자 비율이 가장 높은 거. 그래서 필리핀 하면 어떤 거였습니까? 크리스트교. 여기 동아시아, 몬순아시아, 몬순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아니 필립 왕의 땅 이렇게 해서 크리스트교다라고 맞는 설명이고요. 자, 나의 수도는 남반구에 위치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동남아시아가 어디 있냐라는 것들을 대충 아냐, 머릿속에 지도가 그려지냐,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싱가포르가 적도를 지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동남아시아 그 내륙은 북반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틀린 설명. 이거는 네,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자, 디귿 가는 나보다 영토에서 섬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다. 필리핀, 그죠? 필리핀이 베트남보다는 섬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죠. 필리핀은 섬이고 인도네시아는 베트남은 인도차이나 반도에 있으니까 비율이 높다. 네, 맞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 이렇게 되는 거고요. 가와 나는 모두 메콩강 유역에 위치한다 라고 했는데 메콩강은 베트남에 있죠. 베트남을 이랑 뭐 여러 도시들을 국가들을 지나는데 네, 메콩강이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정답은 뭐예요 그러면? 3번. 정답 기역 디귿 2번입니다.
자, 3번, 여기 3번 문제. 제가 이 문제를 좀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하는데, 네, 좋은 문제 같아요. 네. 시험 문제와 관계없이 이 문제는 진짜 좋은 문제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다음 자료의 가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단 가나는 각각 건기, 우기 중에 하나다 라고 돼 있어서 우리가 이 기후와 관련돼서는 딱 하나를 배웠어요. 계절풍을 배웠고, 계절은 계절에 따라서 부는 바람들이 다르다. 여름, 겨울에 따라서 부는 바람들이 다르더라 라는 것을 했고요. 여름은 남풍 계열이었고, 그 다음에 남쪽에서 바람이 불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바람의 이름은 바람이 불어오는 곳, 바람이 불어오는 곳, 뭐 이런 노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바람이 불어오는 곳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노래 죄송합니다. 자, 남풍 계열이고, 그 다음에 주로 해양에서 대륙으로 바람들이 불어온다라는 거고, 강수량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강수량을 끼쳐서, 이렇게 하는 게 더 낫겠네. 고온 다습 하기 때문에 얘는 강수량에 영향을 끼친다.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로 이 겨울은 북풍 계열의 많은 바람들이 불고, 대륙에서 시베리아 기단이죠. 해양으로 바람들이 불고, 그 다음에 한랭 건조한 바람들이 불더라 라고. 그래서 계절풍 이런 것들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온 다습하고 강수량 영향을 주고, 얘들은 지형성 강수에 주로 해당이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가. 자, 가의 수상강. 가시기, 나시기가 이렇게 있어요. 가는 좀 톤레샤프가 좀 호가 좀 적고, 나시기는 엄청 넓어요. 그러면 비가 많이 오는 시기는 어딜까요? 우기, 전기, 건기랑 우기가 있는데, 당연히 나가. 비가 많이 오니까 호수의 면적들도 커지겠죠. 그래서 나의 호수 최대 면적, 그러니까 나가 우기, 가가 건기인 거죠. 그래서 건기 때 수상가옥, 뭐 이렇게 가는. 자, 가에는 주로 남풍 계열의, 건기가 남풍 계열의 바람들이 분다라고 했는데, 자, 여름이 주로 남풍 계열의 바람이 불고 주로 우기죠. 비가 많이 오는, 강수량이 많으니까 틀린 설명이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2번 니은 가는 나보다 수상가옥을 지탱하는 나무 기둥이 호수면 위로 더 많이 드러난다. 그럴까 안 그럴까요?
건기니까 물이 빠지니까 나무가 더 많이 드러난다. 네, 맞는 설명입니다. 제가 처음 보는 선지인데요. 괜찮아요. 좋아요. 자, 나 보겠습니다. 나는 가보다. 적도 수렴대 영향을 받는다. 적도 수렴대. 적도 수렴대는 그 더운 공기들이 모여서 이렇게 지형성 강수, 이렇게, 아, 뭐야, 지형성 강수, 대류성 강수, 비가 많이 오는 덥고 습한 것, 얘네들을 따라서 비가 많이 오는데 나는 가보다. 적도 수렴대 영향을 많이 받겠죠. 나가 우기니까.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3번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강수량, 고온 다습하고 강수량 영향 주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적도 혹은 열대 수렴대의 영향을 받는 거죠. 그래서 지형성 강수가 내리기도 하고, 여기 바람바지 바지에서는 지형 강수 나오고 적도 수렴대 영향 받기도 한다. 뭐 이거 해주시면 되고, 가는 우기 나는 건기 틀린 설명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이렇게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자, 여긴데요. 이건 농업과 관련되어 있어요. 농업과 관련되어 있는데 하나씩 보자고요. 쌀, 차, 커피, 기름 야자 혹은 팜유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천연 고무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가장 많이 생산되는 농업은 이 정도가 된다라고 하는 건데, 주요 국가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나다가 있는데 각각 베트남, 인도, 인도네시아 중에 하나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특이한 거 저는 먼저 보는데 1위 중에 있는 게 뭐였지? 기름야자, 팜유 많이 나오는 거, 팜유 많이 파는 거 베트남일까요? 인도일까요? 인도네시아일까요? 이거 배웠었죠. 그래서 기름야자 많이 나오는 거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가 거의 7, 80%를 차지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가 나가 인도네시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인도네시아가 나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쌀이랑 차가 엄청 많은 게 가고 커피가 많은 게 다예요. 그래서 둘 중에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하셔도 되는데, 커피도 있어야 되나? 뭐 하나 빼먹었다네. 커피. 자, 커피 많이 생산되는 거. 그래서 커피는 베트남. 그래서 뭐 여러분들 베트남 여행 가시면 베트남 콩카페, 코코넛 커피, 그다음에 뭐 G7 커피 뭐 이런 것들을 드셔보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다가 커피 카페들 굉장히 많아서 먹는 거 알 수 있는데, 그래서 콜브베네, 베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콜롬비아, 브라질, 베트남, 인도네시아. 뭐 그래서 여기가 인도네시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의 2위가 베트남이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써볼까요? 그럼 뭐 1등이 브라질, 여기가 콜롬비아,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플러스 뭐 이런 것들이 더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커피는 커피 벨트라고 했고, 남북위 25도 이내에, 남북 25도 이내에서 많이 재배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럼 가가 뭐냐? 가는 인도라는 거죠. 그래서 쌀도 중국 다음으로 생산하고 차도 중국 다음으로 생산하고, 그래서 차 이야기들을 했었잖아요. 여기 인도, 케냐, 스리랑카 다 영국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차 생산들이 많이 있다. 영국인들이 차 생산 많이 했다 라는 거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뭐 국가들 뭐 하나씩 적어봐도 되고 안 적어봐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적어볼까요? 그래서 차는 중국, 인도, 케냐, 뭐 스리랑카 뭐 이 정도 알아주시면 되고, 쌀도 뭐 중국, 인도, 방글라데시 뭐 이런 나라들. 천연고무는 타이, 그다음에 인도네시아, 또 뭐 베트남 뭐 이런 나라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다 외울 필요는 없고 그냥 몇 개 정도만 제가 얘기했던 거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다 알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too much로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쌀 하면 인디카랑 자포니카 있었죠. 그래서 인디카 자포니카는 요 밑에 음식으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쌀, 인디카 자포니카 여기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자, 보겠습니다. 자, 가의 전통 음식. 인도의 전통 음식에는 나시고랭이 있다. 그래서 인디카 품종을 쓰는데 그 인도네시아 전통 음식인 나시고랭이 있죠. 나시고랭은 인도의 음식은 아닙니다. 그래서 틀린 설명. 자, 나의 일부 지역. 나가 어디죠? 나가 어디입니까? 나가 그 인도네시아죠. 네. 인도네시아, 베트남, 이거 적어줘야죠.
베트남이 아까 다였고 인도가 가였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나의 일부 지역. 인도네시아 일부 지역은 히말라야 산맥에 위치한다. 히말라야 산맥 위치하지 않죠. 히말라야 산맥은 인도에 위치하니까. 인도냐? 이런 거 묻는 문제였습니다. 자, 다의 전통은 베트남의 전통 의상은 사리와 도티. 사리와 도티 뭐였죠? 인도 거였습니다. 사리와 도티 느낌부터 인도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자, 가는 나보다. 가가 어디? 인도는 나. 인도네시아보다 총인구가 적다. 아니죠. 인도가 총인구 1위잖아. 인구 1위. 틀린 설명. 자, 나는 다보다 수도의 위치가 적도에 가깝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인도네시아는 다 어디예요? 베트남. 아까 요 위에 문제 나왔었던 거 이거랑 똑같죠? 그래서 어디 있어요? 요거 메콩강 그 남반구에 위치한다. 뭐 요거랑 같은 개념으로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수도의 위치는 요 동남아시아는 이 뭐죠? 스리랑카래. 스리랑카 근처기도 하고 싱가포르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이 수도의 위치는 최근에 인도네시아가 옮겼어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한번 볼까요? 인도네시아 수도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자카르타였는데 누산타라로 이렇게 옮겼거든요. 그래서 지도로 보시면 원래 자카르타가 이렇게 있었는데 자카르타가 여기죠. 그래서 적도가 이 싱가포르 여기를 지나갑니다. 그래서 여기랑 누산타라? 누산타라는 더 내륙이에요. 그래서 거의 적도에 가깝죠. 누산타라. 네. 그래서 거의 적도에 가까운데 여기고 아까 또 어디였어요? 누산타라랑 다음 베트남 수도. 자, 베트남 수도는 베트남 여기 있잖아요. 베트남 수도 어디예요? 하노이잖아. 한참 위에 있죠. 그래서 차이가 많이 나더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 네. 그래서 여기까지 기본 문제 풀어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